우울한 사람은 과거에 살고 불안한 사람은 미래에 살고 평안한 사람은 현재에 산다. 나라에서 중요한 것은 질서이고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능력이고 행동할 때 중요한 것은 시기이다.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밝다. 남을 이기는 자는 힘이 있고 자신을 이기는 자는 강하다. 지나친 욕망보다 큰 참사는 없다. 불만족보다 큰 죄는 없다. 그리고 탐욕보다 큰 재앙은 없다. 타인에 관해 여러 가지를 아는 사람은 박식한 것이지만 자신에 관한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내가 있는 그대로를 놓았을 때 나는 내가 될 수도 있는 존재가 된다. 똑똑한 자는 말이 없으며 말을 하는 자는 아는 것이 없다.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작은 생선을 요리하는 것과 같다. 자연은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것은 성취된다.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지성이고 자신을 아는 것은 진정한 지혜이다. 진정 성대한 것은 부족한 듯 보이나 그 쓰임에는 내버리는 것이 없다. 진정 가득한 것은 비어있는 듯 하지만 그 쓰임에는 끝이 없다. 금욕은 반드시 습관이 되어야 한다. 금욕을 하면 할수록 덕을 쌓게 되고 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억제하지 못하는 것이 없게 된다. 가지 않으면 이루지 못하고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아무리 가깝게 있어도 내가 팔을 뻗지 않으면 결코 원하는 것을 잡을 수 없는 것이다. 만족함을 알면 욕됨이 없고 그칠 줄을 알면 위태로움이 없기 때문에 오래 갈 수 있는 것이다. 공을 세운 뒤에 물러가는 것이 하늘의 길이요 사람의 도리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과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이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떠벌리는 자는 알지 못한다. 십 층의 탑도 작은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리는 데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잘 싸우는 자는 화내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다. 가장 완전한 것은 무엇인가 모자란 듯하다. 하지만 그 효용은 다함이 없다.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사람의 덕과 지혜가 완전히 성숙하게 되면 또다시 어린아이와 같아진다. 튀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드러내지 마라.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그 존재감은 더 커지는 법이다. 세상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제국을 맡길 수 있다. 나의 길을 걸어라 그러면 멀리까지 갈 수 있다. 일에 임하는 바탕은 일의 마무리를 처음처럼 신중히 하는 것이며 이렇게 처사하면 일을 그르치는 법이 없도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안 하면서 바쁜 것보다 낫다. 없앨 것은 작을 때 미리 없애고 버릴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라. 말이 많은 사람은 지식이 깊지 않다. 아는 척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배움이 얇다. 스스로를 나타내는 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고 하는 자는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모두 발끝으로 오래 서 있으려는 것과 같다. 자신을 올바르게 아는 자가 가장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이다. 쓸데없는 말이 많으면 결국 그 말 때문에 곤란함을 당하게 된다. 길을 잘 다니는 사람은 새로운 길도 낼 줄 아는 사람이다. 당신의 생각에 주의하라.
왜냐하면 그 생각이 당신의 말이 되기 때문이다. 당신의 말에 주의하라. 왜냐하면 그 말이 당신의 행동이 되기 때문이다. 당신의 행동에 주의하라. 왜냐하면 그 행동이 당신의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당신의 습관에 주의하라. 왜냐하면 그 습관이 당신의 성격이 되기 때문이다. 당신의 성격에 주의하라. 왜냐하면 그 성격이 당신의 운명이 되기 때문이다. 선한 말은 당신의 명예를 얻게, 하지만 선한 행동은 사람들 속에서 친구를 얻게 하는 것이다. 천리길은 한 걸음으로 시작된다. 높은 사람은 도를 들으면 부지런히 그 정수를 행하고, 중간 사람은 도를 들으면 긴가민가해하고, 낮은 사람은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는다. 도를 도라고 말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도가 아니다. 큰 나무도 가느다란 가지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매일 하나씩 추가하라. 그리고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매일 하나씩 제거하라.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있는 사람이고 자기를 이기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당신이 타고 있는 바로 그 순간 그 자리가 당신의 인생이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데서 나온다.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 지식은 보물이지만 실천은 그 열쇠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화한다. 그러나 변화의 흐름 속에 진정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 진실된 말은 꾸밈이 없고 꾸밈이 있는 말엔 진실이 없다. 좋은 여행자는 고정된 계획이 없고 도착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부드러움이다. 부드러운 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이기게 된다. 누군가로부터 깊은 사랑을 받으면 힘이 생기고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면 용기가 생긴다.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 만족하고 다른 이들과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게 된다면 모든 이들이 당신을 존경하게 될 것이다. 끝을 맺기를 처음과 같이 하면 실패가 없다. 가볍게 승낙하는 것은 반드시 신용이 적고 쉽다는 것이 많으면 반드시 어려움이 많다. 강한 군대로는 천하를 다스릴 수가 없다. 군대가 강하면 즉 멸망할 것이다. 나무가 단단하면 즉 부러진다. 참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좋지 못하다. 위대하게 되려면 자꾸만 가야 하고 자꾸만 가려면 멀어져야 하고 멀어지려면 되돌아가야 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석으로 존중받기도 원치 않으며 돌로 무시받기도 원치 않는다. 맡은 바 일을 다하고 공명을 누리고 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순리이다. 항상 부드러움은 강함을 이긴다. 문 밖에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다한다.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무시함으로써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믿음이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믿음이 없다. 세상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제국을 맡길 수 있다. 인간의 세상 만사를 관리함에 있어서 자제보다 더 좋은 규칙은 없다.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성은 영원한 것이 못되며 이름 붙일 수 있는 존재도 영원한 것이 못된다. 만족을 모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화근이다. 불신하는 사람은 불신을 당한다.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을 담을 수 있다.